자, 이번 시간에 배울 내용은 로그입니다. 로그. 제목을 이렇게 써볼까? 로그의 정의. 이렇게 한번 써볼게요. 자, 로그 시작하기 전에 요런 거 한번 살펴볼게요. 만약에 2의 네모승이 2다. 그럼 네모는 얼마죠? 네모는 1이야. 그치? 2의 네모승이 만약에 4면 네모는 얼마야? 네모는 2의 제곱이 4니까 2겠지 뭐. 그치? 2의 네모승이 8이다. 그럼 네모는 3이에요. 하나만 더 해볼까? 2의 네모승이 16이다. 네모는 얼마야? 4지? 2의 4승이 16이니까. 그러면 요런 거 한번 보자. 만약에 2의 네모승이 5라면 네모는 얼마일까? 이때부터 이제 혼돈스러운 거지. 아, 뭘까? 이렇게 고민하게 되는 거야. 근데 살펴보면은 봐봐. 이것도 2, 4 증가하고 있고 이렇게 이것도 1, 2, 3, 4 이렇게 증가하고 있으니까 이 네모는 2와 3 사이에 있는 값이라고 유추할 수 있을 거야. 실제로 얘를 계산해 보면 2. 얼마 얼마 무한히 나가는 무한소수야. 순환하지 않는, 즉 비순환 무한소수야. 무리수야. 그러면 이렇게 네모를 쓰기에는 너무 복잡하고 까다롭다는 거지. 그래서 필요한 개념이 로그예요. 이제 이 수를요, 이렇게 약속을 할게. 어떻게 약속할 거냐면은 2를 밑으로 하는 5의 로그 값이다. 이렇게 약속을 할게요. 로그 2, 5 이렇게 약속을 할게요. 알겠지? 그래서 우리 이제 본격적으로 로그 정의를 한번 일반화 시켜서 얘기해 보자. 자, 노트. 노트. 만약에 A의 m승이 n이다. n이다. 자, 이렇게 돼 있다고 치면, 자, 물론 a는 양수고, 이제 a를 밑이라고 하는데 이름을 써볼까요? A는 밑이야, 밑. 그리고 m은 지수고, 지수. 자, 이렇게 정의합니다. A는 물론 양수야. 양수면서, 그리고 A는 1이 아니야. 1이 아니고. 그 다음에 N은 얘도 양수인 실수값이에요. 양수예요. 양수. 자, 요렇게 지금 정의되어 있어. 그리고 이 지수 형태 표현을 이제 로그 형태로 바꿔주면 이렇게 되는 거지. 이 m은, 여기 이 m은 뭐야? A를 밑으로 하는 n의 로그라고 얘기하는 거야.
알겠지? 얘를 뭐 밑이지? 얘는 뭐 진수예요. 진수. 알겠죠? 그래서 이 사실을 꼭 기억하자. 그리고 이런 거 있어. 만약에 이 지수 형태를 로그 표현으로 바꾸고 이 로그 표현을 지수 형태로 바꾸는 거를 자유자재로 할 수 있어야 되는데 몇 가지만 연습을 해보자. 만약에 A의 B승이 M이다. 이렇게 썼어. 그러면 얘를 로그로 바꾸고 싶어. 그러면 밑부터 시작해서 밑이 A지? 밑부터 시작해서 먼 쪽으로 돌리면 돼. 돌려라! 이렇게. 그러면 어떻게 쓸 수 있어? 얘는 이렇게 쓰면 되는 거지. 로그. 자, 얘부터 시작했지. A, M은 뭐가 된다? B. 알겠지? 이렇게 자유자재로 바꿀 수 있어야 돼. 하나만 더 연습해 볼게. 만약에 로그 A, M이 N이다. 이게 N이다. N. 그러면 얘를 지수 형태로 바꾸려면 여기 밑부터 시작해. 언제나 밑부터 시작해서 먼 쪽으로 돌려라. 이렇게 하면 돼요. 돌려라. 그러면 얘는요, 이렇게 쓰면 되죠. A의 N승 차례대로 씁니다. A의 N승은 M. 이렇게 고쳐줄 수 있다는 거야. 고칠 수 있다는 거야. 자, 이렇게 자유자재로 바꿀 수 있도록 이런 연습도 꼭 해보자. 자, 이해되지?